술은 제가 인생
은진아, 바다 좋아? 바다 보니까 좋아? 고은준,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어잉?
안녕하세요, 에이비씨 코치입니다. 오늘은, 오늘은 이제 무슨 얘기를 해볼까 생각을 하다가 운동에 관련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뭐 저는 운동을 가르치는 사람이기 때문에 또 운동을 가르치는 사람이기 이전에 운동을 굉장히 열심히 하고 좋아하는, 어, 좋아했던 그런 사람으로서 이제 운동을 이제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 그다음에 운동을 하면서 조금 정체기라고 하나요? 뭐 그런 것들을 겪고 계신 분들한테 뭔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얘기를 좀 생각을 해서 해보려고 합니다. 또 운동을 할 때 각자 이제 운동을 하시는 그런 목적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목적 없이 운동을 하게 되면 운동이라고 하는 거를 지속하기가 좀 어렵게 됩니다. 우선은. 그래서 어, 다양한 목적들이 있죠. 운동을 통해서 뭐 스트레스 해소를 하려고 하는 분들, 또 운동을 통해서 뭐 몸을 좋게 만들려고 하는 분들, 운동을 통해서 체력이 좋아지고 싶다, 뭐 어떤 스포츠 운동들을 하는데 뭐 그 운동에 대한 관련된 기초 체력을 좀 키우고 싶다, 뭐 그런 분들이 계실 거고, 또 나는 뭐 군인이라든지 어떤 시험을 보는 데 있어서 그런 이제 기본적인 그 목표치가 있다, 그 시험의 체력 종목, 체력 측정 종목들이 있다, 뭐 여러 가지 목적에 의해서 하시는 분들이 많죠. 운동이라고 하는 거는. 운동을 좀 열심히 좀 하셔야 됩니다. 열심히. 그냥 뭐 다 좋아질 것 같으면 모든 사람들이 다 몸짱으로 이렇게, 예, 다 가겠죠. 헬스장 가기만 하면 몸이 좋아지고 헬스장 가면 근육 생기고 이러면 지나다니는 사람들이 다 몸이 좋을 거예요. 근데 주변에 한번 둘러보시면 아시겠지만 헬스장에 오시는 분들도 굉장히 대단한 분들인데 헬스장 안에서 딱 봤을 때 굉장히 몸이 좋고 운동을 잘 하시는 분들이 사실 그렇게 막 엄청 눈에 띄게 많이 보이진 않죠. 그러면 이게 길거리나 이런 데를 나가보세요. 그냥 아예 안 보인다고 보시면 돼요. 전체적으로 이제 우리나라 인구의 십 퍼센트 거의 미만 정도가 운동을 한다고 해요. 운동 인구가 굉장히 적은 수죠. 그리고 이제 생활체육 자체가 우리가 막 권장이 되거나 막 발전을 한 곳이 아니기 때문에 거의 엘리트 체육 위주로 이제 국가에서 정책을 펼치고 생활체육 시설 같은 경우가 막 그렇게 잘 갖춰져 있지는 않기 때문에 뭐 어딜 가서 편안하게 우리가 꼭 헬스장이 아니고서라도 운동을 할 수 있는 공간이 그렇게 없는 게 사실이에요. 국토가 좀 나라가 좁기도 하고 또 어떤 정책, 어, 문화체육 쪽에서 정책이 뭐 그렇게 운동을 권장하는 그런 거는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운동이라고 하는 거는 약간 이제 어느 정도 자기가 뭐 시간적인 여유든 금전적인 여유든 이런 것들을 갖게 된 후에 막 하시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이게 뭐 어쩔 수 없는 우리나라의 지금 현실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는 이제 꾸준하게 운동을 해온 사람으로서 느끼는 부분이 어떤 거냐면 절대 그 본인의 그 노력을 배신을 하진 않아요.
어, 그러니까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내가 열심히 운동을 해서 내 신체를 단련을 해 놓은 만큼 또 그게 저 제가 어떤 운동이 아니라 내가 뭐 일상생활이라든지 사회생활을 할 때 분명히 큰 도움이 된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뭐 체육관 가서 뭐 단순하게 나는 뭐 살을 좀 빼고 싶어, 그 다음에 나는 뭐 근육을 키우고 싶어, 체력을 키우고 싶어, 이런 이제 목적을 갖고 운동을 하시겠죠, 대부분이. 근데 그렇게 해서 정말 꾸준히 열심히 일정 기간 이상을 계속 운동을 하시는 분들은 분명히 나중에 이 건강이라는 부분이라든지 나의 어떤 커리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끌어 나갈 때 큰 도움이 됩니다. 우리가 아무리 뭐 어떤 능력치가 좋다고 해도 우리 몸이 건강하지 못하면 사실은 뭐, 예, 그게 무슨 소용이 있어요. 돈이 아무리 많든, 뭐 아무리 내가 똑똑하고 굉장히 큰 회사를 갖고 있고 아니면은 뭐 엄청난 아이디어를 통해서 사업이 확장이 되고 뭐 좋다고 한들 내 몸이 자꾸 시름시름 아프고 건강하지 않고, 예, 이 건강이 잘 베이스가 되어 있지 않으면 이게 사실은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정말 제가 볼 때는 몸이 건강하는 게 제일 우선인 것 같고, 그 건강을 위해서 본인이 일정 부분 어느 정도 운동에 대한 어떤 시간 투자를 해 주시는 게 굉장히 나중에 어쨌든 여러분들이 이제 시간이 흘러 흘러 건강을 이제 생각을 해야 될 시기가 됐을 때 여유가 생기게 돼요. 예. 저 같은 경우를 얘기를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보면 이제 소위 말해서 이제 헬창이라고 하죠. 저가 어떻게 보면은 헬창이라는 단어가 나오기 전에 원조 헬창입니다. 원조 헬창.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제가 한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한 이천육 년도까지, 이천칠 년 초반까지는 정말 생 리얼 헬창이었어요. 뭐 저는 그 당시에는 뭐 없었습니다. 운동이 일 순위였어요. 뭐 체육학과 가고 싶었지만 뭐 부모님의 반대로 인해서 체육학과나 이런 데를 못 갔죠. 운동을 하고 싶었지만 어쨌든 못했어요. 그게 본물이 터져서인지 정말 운동을 열심히 했습니다. 이천육 년 요럴 때까지 제가 일주일 연속 뭐 이렇게 운동을 쉬어본 때도 없었고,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군대 가기 전이니까 이천십 년 시월 달까지는 저는 제가 단언코 기억을 하는데 운동을 그 이 년 거의 삼 년 가까이 된 기간 동안 삼 일 이상을 안 쉬었어요. 계속 했습니다. 물론 그게 멍청한 방식일 수도 있고 이제 지금은 그렇게 하진 않죠. 회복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염두에 두지만 어쨌든 굉장히 운동을 열심히 했어요. 열심히 하고 내가 항상 빼, 빼먹지 않고 뭐 이제 제가 그때 했던 뭐 격투기 운동이라든지 뭐 이런 웨이트 트레이닝 이런 운동들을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크로스핏을 만나서 좀 운동하는 어떤 방식이 좀 바뀌게 됐죠. 음, 방식이 좀 바뀌게 됐고, 그런 웨이트 운동, 분할 운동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안 하고 그냥 이제 다른 방식, 전신이라든지 컨디셔닝 이런 운동으로 이제 파워 운동 이런 걸로 바꾸기는 했는데, 어쨌든 그렇게 열심히 한 칠, 팔 년을 운동을 해놓은 게 있다 보니까 사실 저 같은 경우는 근육 운동을 막 이렇게 열심히 안 해도 크로스핏 운동이나 이런 컨디셔닝 운동, 스트렝스 운동만으로도 그냥 기본적으로 딱 보여질 때 뭐 어깨 근육, 뭐 팔 근육, 가슴 근육, 코어, 뭐 등 근육, 뭐, 뭐 하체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발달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유지가 돼요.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는 제가 어떻게 보면 제 피트니스, 건강과 피트니스 위주로 운동을 해요. 그래서 이제 이번에 이제 저희 회원님들이 챌린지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약간 상체 운동들을 좀 했거든요. 월요일 날 뭐 가슴 운동 하고 화요일 날은 이제 어깨 운동 쪽으로 이렇게 약간 이렇게 일주일에 두 번 정도 이제 부위별 운동을 좀 했어요. 부위별 운동을 하니까 좀 실제적으로 이제 그 부위가 좀 바로 좀 어느 정도 발달이 되는 것들이 바로 느껴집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이제 이런 근육 발달이라든지 어 내가 약간 근육 자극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느낌을 잘 모르시게 되면 이게 사실은 크로스핏 운동이나 이런 운동을 할 때 아무래도 정확한 해당하는 근육에 타겟팅을 하기는 어려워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크로스핏 운동이 그런 고립 운동을 하고 근육에 타겟팅을 하려고 하는 운동은 아니지만, 내가 이제 어떻게 보면 그런 좀 몸의 라인도 좀 만들어 보고 싶고 어 이런 목표가 있다라고 하면 그런 이제 정확하게 근육을 고립할 수 있는 것도 배우셔야 된다라는 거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굉장히 오랜 기간을 막 근육이 막 벌키하게 커지고 이런 드라마틱하게 그렇게 운동을 하진 않았죠. 그냥 제가 가지고 있는 그 사이즈대로 해서 고립 운동들을 어쨌든 저도 꽤 오랜 시간을 했고, 그 오랜 시간을 한 거 자체가 배신을 안 하는 거예요. 중간에 저는 운태기가 있었습니다, 분명히. 그리고 한, 그리고 술을 굉장히 좋아해서 제가 술을 꽤, 꽤 많이 먹었어요. 예. 이십 대 후반부터 삼십 대 초중반까지, 중반, 중후반까지는 제가 술 진짜 많이 먹었습니다. 근데 이제 요 사이에 좀 이제 몸이 또 더 이런 보여지는 부분에 있어서 더 좋아 보이는 거는 술을 끊은 지가 제가 한 거의 이 년이 돼가요. 그래서 술 안 끊어도 이제 당연히 운동한 것처럼 보이지만 술을 끊으니까 이제 말 그대로 군살이 그냥 정리가 됩니다. 군살이 정리가 되면서 그냥 근육의 라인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나오게 되고, 평균 체지방률이 한 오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사이, 조금 식단 조절하면 오 퍼센트 언더까지도 계속 유지가 되고요. 그 정도가 유지가 됨에도 불구하고 제가 막 생활을 하는데 에너지가 없거나 그렇진 않아요. 왜냐하면 제가 하는 운동 자체가 지금 현재 건강이라든지 내가 하는 일, 내가 이 수업하는데 지장이 없이 건강 유지, 체력 유지를 하는 게 목표고요. 당장 제가 크로스핏 퍼포먼스라든지 뭐 어떤 운동의 능력치를 키우기 위한 운동을 하진 않거든요.
예, 뭐 더 안 늘어도 상관없습니다. 운동을 지금 회원님들한테 가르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고, 저도 각자의 어떤 피트니스 골이 있잖아요. 저의 피트니스 골은 현재 어, 건강한 육체를 유지하면서 다양한 형태의 이제 운동들을 하죠. 그러니까 운동을 좀 즐기면서 운동을 하면서 또 기왕이면 보여지는 몸도 좋아지게 하는 게 목표가 됐어요, 지금. 그러다 보니까 일주일에 한, 한, 한 번에서 두 번 정도는 크로스핏 운동을 통해서 약간 자극이 좀 덜 되는 부위만 운동을 해요. 뭐 등 운동, 그 다음에 하체, 뭐 요런 데는 잘 안 해요. 근데 이제 뭐 이 수평으로 밀어주는 동작을 하기는 하지만 어 막 이 근육을 고립시키는 형태로 운동을 하진 않기 때문에 뭐 가슴 운동이라든지 뭐 어깨 쪽 라인 요런 쪽 운동만 조금 하지, 뭐 그리고 간혹 등 운동 할 때도 있고요. 근데 뭐 등은 너무 많이 쓰니까 크로스핏에서. 그래서 약간 제가 우리 체육관 프로그래밍 할 때 약간 부족한, 약간 부족하다고 생각되는 부위 운동만 해주는데 그 부위가 바로 그냥 발달이 되죠. 그리고 이제 선명도도 잘 유지가 되는 거는 뭐 술을 안 먹기 때문에 체지방률이 낮고, 식단 조절 같은 경우도 딱히 조절하려고 하는 건 아니지만 이제 바깥쪽 외부 음식을 안 먹으려고 해요. 여기에 이제 그럼 갖다 놓으면은 뭐 건강하지 않은 음식 갖다 놓을 필요는 없잖아요. 냉장고에 그냥 어쨌든 좀 먹기 편하게 맛있는 닭가슴살 같은 거 항상 준비해 놓고, 배고프면 약간 프로틴 바라든지 단백질 보충제 같은 거 먹어주고, 하루에 한 끼 정도는 가능하면 일반식을 하려고 노력하고, 일반식은 뭐 제한 없이 먹습니다. 국물이든 뭐든. 단 과식은 하진 않아요. 주말에 뭐 요새 같은 경우 너무 더우니까 뭐 설빙, 그 다음에 뭐 베스킨 라빈스 뭐 이런 거 굉장히 즐겨 먹습니다. 하지만 평상시에는 당음료를 거의 아예 안 먹어요. 뭐 콜라 이런 걸 아예 안 먹고 그냥 그렇게 먹어야 될 때는 먹어요. 단 술은 안 먹습니다. 술은 제가 인생에서 뭔가 안 하게 된 것 중에 가장 가장 잘했다라고 생각하는 게 술을 끊게 된 거예요. 뭐 어떤 계기가 됐건 지금 술을 끊은 지 한 이 년이 됐고요. 어, 신체 컨디션과 건강 상태가 굉장히 좋아졌어요. 그 전에도 당연히 운동을 열심히 했기 때문에 웬만한 분들보단 건강하죠. 하지만 건강하다고 해도 막 스트레스 받고 뭐하고 막 뭐 이렇게 되니까 제가 한때는 막 대상포진이 오기도 했어요. 몸, 보여지는 몸이 건강하더라도 내분비 쪽이나 이런 데가 이게 힘들면 그렇게 스트레스가 오면은 그런 질병으로 노출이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사실 그게 결국은 대상포진이라는 게 맨날 스트레스 받으면 술 먹고, 그 다음에 술 먹으면 좀 잘 못 자잖아요. 잠 못 자고 이러면서 피로도가 쌓인 거죠. 피로도가 쌓이는데 막 스트레스는 받아, 그런 형태로. 그 다음에 업무, 업무를 함에 있어서도 굉장히 좋지 않죠. 좀 집중이 안 되는 부분도 있고.
예, 그런 것, 부분들이 있었는데 지금 술을 딱 끊게 되면서 그런 것들이 다 사라졌어요. 그리고 뭐 알게 모르게 제가 지금 생각을 할 때 뭐 얼굴 피부라든지 뭐 이런 이런 거, 노화가 딱 진행되는 그런 느낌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도 술을 한참 마실 때보다는 훨씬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좀 얘기를 해드리고 싶은 거는 어, 열심히 해야 됩니다. 운동을 할 때 열심히 해야 되고요. 잘 모르면 운동을 배우셔야 돼요. 뭐 유튜브를 통해서든 뭐 가장 좋은 거는 좋은 선생님한테 배우시는 게 제일 좋아요. 예, 하지만 그게 도저히 안 된다고 하면 유튜브를 통해서라도 열심히 배우시고 배운 걸 토대로 내가 어, 실천을 해야 됩니다. 실천을 안 하면 아무 필요가 없어요. 머릿속에 아무리 들어가 있어도 그거를 실천을 안 하면 이거는 예, 무용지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꼭 실천을 하시고 그 기간이 나름대로의 장기간이 돼야 돼요. 여러분들이 근육이라든지 유전적으로 타고났다고 하면 한 일 년도 안 되는 기간에 어느 정도의 몸이 쫙 만들어질 겁니다. 근데 타고나지 않은 분들이 그 일 년 안에 막 몸을 이렇게 막 좋게 만드는 건 쉽지 않아요. 그럼 뭐 약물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사용하면 가능할 수는 있겠죠. 하지만 내추럴하게 해서는 정말 여러분들이 노력을 해야 됩니다. 운동에 하루 최소 한 시간에서 한 두 시간 정도는 투자를 해야 되고요. 주에 최소 오 일 이상은 운동을 해야 되고 거기에 걸맞는 영양소나 에너지도 잘 넣어줘야 돼요. 근데 몸이 아직 잘 만들어지지도 않고 내가 원하는 운동 목표를 얻지도 않았는데 남들이 하는 것처럼 사회생활 하면서 술 먹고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뭐 이렇게 하면서 몸이 만들어진다? 그건 기대하시면 안 돼요. 기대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유전적으로 타고나고 선택이 되신 분들만 가능하고요. 내가 봤을 때 유전적으로 나는 운동적으로 타고나지 않았다라고 했을 때는 남들보다 훨씬 노력을 하셔야 돼요. 이거를 좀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운동 열심히 하세요. 운동 열심히 안 하면서 몸이 좋아지기를 기대하지 마시고 운동도 열심히 오래 꾸준히 해야 됩니다. 요새 말로 구력도 굉장히 중요해요. 음, 그거를 무시하시면 평생 그냥 내가 원하는 운동 목표를 얻고 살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스텝 원, 운동을 하려고 하는 목표를 설정을 해라. 두 번째, 시, 시, 목표 설정을 잘 빠르게 갈 수 있는 뭐 장소라든지 선생님을 찾아라. 그게 안 된다고 하면 유튜브를 통해서라도 배워라. 세 번째, 실천을 해라. 네 번째, 운동만이 답이 아니다. 먹는 거, 내 어떤 생활 습관 이런 것들을 잘 컨트롤해라. 유전적으로 타고났으면 컨트롤 안 해도 좋아져요. 아니면 컨트롤 꼭 해야 됩니다. 이거 제가 오늘 전해드리는 메시지로 하고 오늘 컨텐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이비씨 코치였습니다.